골로새서 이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하지 못하게 하라. 이 말씀은 인간의 지식과 철학이 아무리 뛰어나 보여도 그리스도를 떠난 지혜는 결국 공허한 속임수라는 사실을 경고합니다. 철학은 헬라어로 필로소피아, 지혜를 사랑한다는 뜻이지만 하나님 없는 지혜는 인간의 교만일 뿐입니다. 헛된 속임수라는 말의 헬라어는 케노스 아파테로 비어있는 거짓이라는 의미입니다. 겉으로는 진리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철학과 도덕, 심리학은 모두 인간 중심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하나님 중심, 그리스도 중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순간 인간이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던 죄와 사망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었습니다. 세상의 철학은 사람을 위로할 수는 있어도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죽은 영혼을 살립니다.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은 말합니다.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진정한 지혜는 철학 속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분만이 참된 스승이요, 생명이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사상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를 붙잡으십시오. 그 안에서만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인생이 진리로 채워집니다.